네, 그럼 오늘도 힘차게 2부 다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부에서 못다한 이슈 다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668명을 기록하면서 4차 유행 우려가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전문가님, 이 종목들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은 지금 뭐 코로나가 뭐 한 600명 정도가 생겼다고 해서 뭐 그 진단키트 관련주 어제도 뭐 휴마시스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갔고요.
네. 네.
오늘도 뭐 씨젠이라든지 <clears throat> 랩지노믹스, 뭐 엑세스바이오 이런 진단키트주, 그리고 이제 뭐 알서포트, 링네트, ECS 뭐 이런 어떤 그 또 이제 원격 뭐 그런 관련주, 그리고 이제 그 뭐 어린이집에서 뭐 집단 감염이 생겼다라고 해갖고 뭐 YBM넷이라든지 메가MD 뭐 이런 종목들이 이제 그 교육 관련주 이런 것들이 다 같이 급등을 좀 했는데요.
네.
일단 그 차트의 모습을 한번 보시면
네.
예전에 이제 가장 많이 앞전에 이제 올랐던 종목이죠. 알서포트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코로나가 지금 이제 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거든요. 이렇게 내려와 있고, 그리고 이제 씨젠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내려온 상황 속에서 지금 10% 정도 오른 건데요. 씨젠이라는 종목도 지금 앞전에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오면서 요만큼 오른 거예요. 또 그리고 그 YBM넷이나 메가MD 같은 종목도 YBM넷 한번 보시면 YBM넷도 앞전에 이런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내려와서 이렇게 지금 올라 있고요. 요게 이제 크게 두 가지 형태로 얘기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이제 상승을 했을 때 하지 말아야 될 종목이랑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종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뭐냐면 그냥 이런 어떤 테마들이 하나씩 어떤 테마라기보다 이슈가 그냥 하나 나오면 그냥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수익을 주는 시장이에요.
네.
근데 이 코로나라는 이슈가 계속적으로 지금 600명이 넘어갔다고 해서 이게 내일 또 뭐 심각해졌다고 해서 아니면 내일 모레 또 심각해졌다고 해서 한 달 뒤에 또 뭐가 나온다고 해서 계속 움직일 수 있는 이런 이슈는 아니에요. 사실 이 코로나는 이젠 거의 다 지나가는 이슈고요. 그리고 뭐 이번에 조금 심각해졌다고 해서 뭐 진단키트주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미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좀 반등을 주는 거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조금 코로나 관련된 주식들은 그냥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긴 한데 약간 기술적으로 봐야 되긴 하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시장 자체가. 종목이 움직일 때 그거를 투자한다라고 생각하고 그 개별 주식 움직이는 것들에 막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기술적인 이제 그냥 기술이에요. 이제 기술, 게임이죠. 그냥 그 올라가는 종목들의 그런 자리를 잡고 수익을 내는 그런 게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투자의 영역은 아니거든요. 이거를 지금 움직이는 모든 어떤 개별 종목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종목들을 통틀어서 지금은 그냥 시장이 쉬고 있다. 지수는 쉬고 있다. 종목들의 어떤 실적이라든지 이런 걸 기다리고 있고 우량주들은 다 쉬고 있고요. 삼성전자, LG전자. 근데 여기에 게임이 이제 벌어진 거예요. 게임이. 그러니까 어떤 이슈들이 생기면 그 이슈마다 이제 조금씩 움직이면서 어떤 그런 기술적인 대응을 하는 그런 시점인 거죠. 근데 지금 이 코로나 움직이는 종목들 중에 교육 관련된 주식들은 조금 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슈가 하나가 남았거든요. 교육 관련된 주식들은 약간 대선 또 단골주예요. 대선 단골주. 그래서 이 YBM넷이라는 종목 자체도 대선 때가 되면 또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종목하고 지금 움직이는 모양이 달라요. 그러니까 다른 종목은 지금 보시면 알서포트라는 거 한번 보실게요. 이게 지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네.
알서포트는 지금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오고 있죠. 이렇게 계속적으로 밀려 내려오고 있는데 지금 YBM넷 같은 경우는 지금 둥그렇게 어느 정도 지금 돌아서 올라가는 모양이 좀 나와요. 그리고 하단도 여기 지금 지켜주고 있잖아요. 알서포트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 하단을 좀 지켜주고 있어요. 기존에 이제 그 코로나로 인해서 반응하기 전에 하단을 지켜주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그 대선 테마 때 한 번 또 한 번의 게임이 있어서 지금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번에 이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제 코로나 이런 어떤 부분의 어떤 게임을 참여할 때 저 같으면은 그 다음에 이번에 잘못되더라도 다시 하나가 더 있는 이런 YBM넷이라든지 이런 종목을 할 것 같아요. 메가MD라든지, 네, 메가MD. 요 종목도 지금 마찬가지죠. 요 종목도 지금 저점을 계속 지켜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 게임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 만약에 뭐 물린다 하더라도 다음 한 번에 더 기회가 있는 종목이죠. 예, 요런 것들은 그렇고요. 반면에 이제 씨젠이라든지 이런 종목은 이번에 여기서 만약에 물리면, 이거는 물리면은 지금 툭 레벨 다운, 계속 레벨 다운이죠. 이거 레벨 다운 또 되면 또 밑으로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물리면 다시 이 자리를 못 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코로나 이 관련된 종목들을 가지고 이제 볼 때도 그렇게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시장의 분위기를 좀 이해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할 거 안 할 걸 좀 보면서 이제 하실 필요가 조금 있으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교육 관련주를 얘기할 때 하나가 더 생각나는 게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면 그 취업 관련주요.
네.
윌비스. 예, 취업 관련주. 이게 지금 교육 관련주하고 같이 붙어있는 테마인데 이것도 대선 관련주거든요. 지금 보시면 알게 모르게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것도 지금 대선 준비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코로나로 이렇게 했다가 다시 조정받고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 부분의 큰 흐름을 보시면 이 윌비스라는 종목도 이게 대선 종목, 대선 오늘도 뭐 코로나 이런 어떤 이슈 때문에 좀 올라왔다라고 지금 뭐 취업 관련 테마, 뭐 그런 교육 관련 테마, 이게 뭐냐면 이제 그 공무원 시험을 이제 그 준비하는 학원 그리고 뭐 인터넷 강의 이런 것들을 하는 회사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올라왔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YBM넷도 그렇고 요 종목도 그렇고 사람인 HR이라는 종목도 지금
그럼 코로나19를 가장한 약간 대선 테마주인가요? 네.
네, 그거를 좀 준비하고 있는 모습이니까 좀 코로나도 볼 겸 뭐 그런 부분에서 코로나 관련된 주식을 하신다고 하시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여러 종목들 중에서 하신다고 하시면 지금 시장의 분위기가 그러니까 그런 어떤 부분을 막 따라가기보다 다음 수순이 있고 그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을 가지고 그런 게임 하듯이 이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그런 다음 부분도 좀 보면서 좀 대책이 있는 종목을 하자.
네.
사람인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올라왔네요. 이것도 이제 취업 관련된 종목인데 이것도 항상 대선 테마에 빠지지 않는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지금 미리 좀 많이 올라왔고요. 아까 윌비스라는 종목은 약간 그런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좀 그런 어떤 교육 관련, 취업 관련 이런 종목을 좀 보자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지수가 쉬고 있기 때문에 이슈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코로나19 관련해서 교육 관련한 종목들은 눈여겨보자라고, 장기적으로 눈여겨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전문가님, 이 코로나19에 직접적으로 관련한 종목들 말이에요. 오늘 오른 진단키트 같은 경우에는 또 백신 부작용 얘기도 있고요.
네. 네.
아르헨티나 대통령이 또 접종을 했는데도 확진됐다는 소식도 있고 해서 아직 모멘텀이 끝나지 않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네.
그래도 이 종목은 그냥 기술적으로 조심하자라는 입장이신가요?
지금은 이제 사실 끝났죠.
네.
예, 그게 이제 코로나는 끝나지 않았지만 주식은 이제 코로나 관련된 주식들은 이미 끝난 지가 오래됐습니다.
네.
네.
그 오늘의 상승은 그냥 단기적이다.
네, 그냥 내려오다가 주식들이 내려오다 보면 중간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들어주는 그런 상황들이 있거든요.
네.
꼭 코로나 이런 게 아니어도 기술적으로라도 많이 내려오면 좀 한 번씩 들어주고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계속적으로 지금 차트 한번 보시면 엑세스바이오라는 종목이에요.
네. 네.
지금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상승을 했었어요. 이 종목은 코로나 한창이었을 때 여기서 이미 끝났죠. 예, 이미 끝난 겁니다. 이거 거래량 터지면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된다. 이거 끝났는지 모르고 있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대참사 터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게 가격이 지금 얼마냐면요. 여기가 6만 원이고요. 지금 16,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날 끝난 거예요. 이날 끝난 거. 근데 이거를 인정하지 않고 지금 보시면 이 중간에 이렇게 상승을 하죠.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아, 이거 아직 코로나 안 끝났으니까, 아직 코로나 아직도 그냥 창궐하고 있으니까, 아직 유럽이랑 미국 심하니까 이렇게 계속 들고 있으시고 버티시면 또 내려오다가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또 코로나 이슈로 이렇게 한 번씩 들어주는 거죠. 이렇게 한 번씩 들어주면 이거 다시 가나 하면 또 내려오는 거예요. 또 내려오고 여기서 또 한 번 들어주죠. 그래도 올라가도 이전보다 높게 못 올라가고 이전보다 높게 못 올라가듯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끌려 내려오는데 이게 지금 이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코로나 거의 이제 막바지에서 여기서 또 이제 그 백신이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4월 19일까지 그 성인 남성들에 대한 그 백신을 전부 다 배정을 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게 원래 5월 1일까지 하겠다고 했는데 4월 19일까지 그런 걸 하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뭘 봐야 되냐면 역발상으로 여행주나 항공주나 뭐 카지노 관련된 주식이나 지금 그 주식들이 이번 뭐 코로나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내려가고 있다면 오히려 그런 거를 거꾸로 이제 역발상으로 그런 걸 싸게 살려고 해야지 지금 올라가는 이거를 따라가면은 이거는 이제 또 다시 또 밀려서 또 내려가고 좀 힘든 흐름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여행주. 네.
그러니까 뭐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이 좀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로 삼고요. 요 부분들은 가급적 접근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 진단 키트주는요. 네.
네, 알겠습니다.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대해서는 정리를 하고 오히려 포스트 코로나에 대비해서 여행주 같은 종목들에 관심을 가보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럼 다른 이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그리고 전문가님 원자력 관련주들도 상승을 보였는데요. 종목별로 상승을 보였는데 이 종목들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이 원자력 관련된 종목들도 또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연장선상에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슈가 있을 만한 종목들의 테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보시면 뭐 태양광 관련주가 있죠. 풍력이 있죠.
네.
원자력이 있고, 뭐 코로나 관련주가 있고, 뭐 자전거 테마가 있고, 이렇게 각각의 테마들이 자기의 이름을 갖고 정체성을 갖고선 종목들이 이렇게 이렇게 옹기종기 다 모여 있단 말이에요. 이 주식시장에는.
네.
근데 그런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것들이 지금이 기회다 하면서 약간 두더지 게임처럼 하나씩 하나씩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수는 이제 그냥 멈춰 있고 할 종목이 없다. 근데 그 안에서 뭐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수익을 내야 되고 게임을 해야 된다라는 그 상황 속에서 옹기종기 모여 있는 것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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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을 주는 거죠. 돌아가면서. 그런 어떤 패턴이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쉬워요. 그럼 그 안에서 따라가면은 내가 이거 치면 이게 튀어 올라오고 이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걸 올라온 걸 거기서 따라가면 이건 내려가고 이게 올라오고요. 또 이걸 따라가면 이게 내려가고 이게 올라오고 이런 현상들이 생기기 때문에 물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약간 기술적으로 해야 되거든요. 지금 시장은요. 원자력 같은 경우도 제가 보여드리면 오늘 제가 이게 지금 많이 올라와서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어떤 종목들이 이런 어떤 기술이 있으신 분들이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냥 게임으로 그냥 사서 이거를 끝까지 내가 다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여기서 한 20% 정도 올라간다고 하면 나는 그 안에서 5%, 10%만 먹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천천히 나눠서 사서 급등을 주면 나는 그냥 거기까지. 또 그러면 다음 두더지를 잡으러 가고 다음 두더지를 잡으러 가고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올라가는 걸 보면서 그걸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조정받는 자리들을 보면서 그걸 준비해서 수익을 내자라는 측면에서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 종목들의 섹터들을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 원자력 같은 경우도 오늘 보성파워텍이 올라가다가 윗꼬리를 맞았거든요. 근데 이 종목 하나만 움직이면 그 종목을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 섹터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 보성파워텍을 보고 제가 이제 다른 종목들을 봤죠. 한전기술. 자, 한전기술도 같은 섹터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어요. 한전KPS. 네, 한전KPS도 지금 며칠 동안 알게 모르게 지금 올라왔죠. 아, 원자력 테마도 지금 얘네들이 원자력 테마도 지금 그런 옹기종기 모여있는 애들 중에 하나구나. 얘네도 지금 뭔가를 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구나 라는 걸 발견한 거예요. 그럼 이게 이제 조정이 나올 때 볼 수 있다라는 측면이고요. 그러면 이 중에서 지금 어떤 종목이 좀 안전하면서 할 수 있냐라는 종목은 오늘 제가 봤을 때 눈에 띈 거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고요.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지금 앞전에 이렇게 패턴을 만들어 놓고 지금 자리를 계속 지키면서 옆으로 기고 있는데 오늘 한 6.4% 정도 오르긴 했어요. 근데 지금 좁은 폭에서 움직이려고 하는 초반부로 보이는데 다시 눌린다 하더라도 이 종목은 밑으로 깨질 확률보다는 또 다시 만들어서 위로 갈 확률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패턴. 그리고 한전산업. 한전산업도 딱 보시면 윗꼬리 맞고 윗꼬리 맞고 윗꼬리 맞고 내려와서 모양 만들어서 이거를 이제 뭐 책에서는 이게 삼각불 이렇게 뭐 세기, 뭐 삼각불 뭐 세기형 뭐 이렇게 얘기해서 지금 위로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위로 간다 이런 어떤 측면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약간 교과서적인 측면이에요. 이거 교과서적인 어떤 패턴이거든요. 윗꼬리 맞고 내려와서 다시 들어주고 다시 매물 체크하고 다시 윗꼬리, 다시 매물 체크하고 내려서 모아서 힘을 모아서 지금 그 상단을 지금 돌파하고 있는 모양이거든요. 한전산업. 이런 것들이 이제 지금 다음 타자로 올라올 수 있을 만한 이제 종목들이에요. 이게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에너테크, 에너토크 이런 종목들 지금 아, 이거 같이 올라가고 있구나. 한전 KPS, 한전기술, 그리고 그 오르비텍. 네, 오르비텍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거는 패턴이 좀 달라요. 계속 계속 치고 가는 패턴. 이거 완전 그냥 세력들이 그냥 치고 가는 패턴이거든요. 거래량도 별로 없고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약간 위험하긴 한데 각자의 성향에 맞는 종목들을 이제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이런 원자력 요 애들도 지금 뭔가 수익을 내려고 움직이고 있다. 예, 그런 어떤 측면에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이제 그 자전거 관련주들도 약간 움직이긴 해요.
네.
제가 그냥 한 번에 말씀드리면 자전거 지금 삼천리 자전거인데 이게 지금 전기 자전거가 뭐 전기 자전거 이 원자력 관련주가 지금 왜 오른다고 시장에서는 생각하고 있냐면요.
네. 인프라 때문인가요? 바이든 인프라 정책?
네, 바이든 정부에서 그 인프라의 어떤 그런 일환으로 청정에너지 투자 계획을 했는데 그 안에 원자력도 들어있다라는 어떤 이슈로 오르는.
네. 네.
근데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냥 아까 말씀드린 그냥 옹기종기 옹기종기 패턴이지 그냥 올라가는 종목에다가 이유를 다 갖다 붙이면 뭐라도 다 갖다 붙일 수 있거든요. 아까 철강주도 뭐 그 바이든 대통령의 어떤 그런 무역의 어떤 뭐 파기 아니에요. 그런 거. 그냥 옹기종기 패턴이에요. 옹기종기 패턴. 이 원자력 오늘 전기자전거는 왜 올랐냐면요.
네.
전기자전거가 작년에 한 10,000대 정도 팔렸는데 삼천리 자전거에서 이번 연도에 한 25,000대 정도 팔렸대요. 그냥 뭐 그런 어떤 실적 기대감? 그냥 아니에요. <laughs> 그거 팔린다고 해서 삼천리 자전거가 뭐 전기 자전거 뭐 그거 뭐 2배로 팔린다고 해갖고 뭐 실적이 막 이렇게 올라갈 정도로 좋아지거나 뭐 그러지.
그냥 시장이 먼저 움직이고 그에 맞는 이유를 나중에 갖다 붙인 거다.
그렇죠. 예.
네.
그냥 그리고 또 알톤 스포츠죠. 알톤 스포츠.
네.
알톤 스포츠 종목은 제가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알톤 스포츠라는 종목도 지금 오늘 이게 지금 27%가 떴는데요. 이것도 뭐 전기 자전거에 대한 수혜감으로 오른다고 했는데 이제 말씀드리지만 아니, 이거 아니에요. 예, 그냥 옹기종기 패턴으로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세력이 그냥 올리는 거죠. 예, 거래량 터지면서 그냥 붙어서 끌어올리는 건데 그냥 차트가 그럴싸하고 그냥 명분이 있으면 지금 시장은 약간 이런 어떤 종목들을 끌어올리는 건데요. 이거 보시면 이 앞전에 거래정지 보이시죠? 예, 이 앞전에 이 회사를 알고 매매하셔야 돼요. 이 앞전에 이게 왜 거래정지가 됐었냐면요. 이거 상폐될 뻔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5년 연속 적자면은 4년 연속 적자면 관리 종목 들어가고 5년 연속 적자면 상폐가 되는데 상폐 실질 그 심사에 들어갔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들어갔다가 구사회생으로 살아났죠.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알톤스포츠 이 종목이 뭐 전기자전거 이런 실적 기대감 이거 아니다. 그냥 이거 그냥 아까 말씀드린 그냥 그런 어떤 시장의 그런 분위기다. 또 하나는 이 종목 이거 1년 또 적자면 이거 상폐액이 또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 아까도 말씀드린 모든 종목에 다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움직이는 모든 종목에 다 해당되는 건데요. 지금 이 움직이는 흐름을 예전에 밑에서 올라오는 흐름으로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장기 투자하고 이거 끌고 가서 뭐 2배, 3배 밑에서 내가 샀는데 괜히 팔아갖고 수익을 못 냈다 이런 생각 여기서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그러면 큰일 나요. 이거는 그냥 20%가 올라가면 나 그 안에서 5%, 10%만 먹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 종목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그런 어떤 골치 아픈 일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거 잘못 따라갔다 기술 없으면 여기서 물리면 큰일 날 수 있다라는, 그 제가 이거 전기자전거 그래서 언급을 안 하려고 하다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그냥 형태를 보여드리려고 말씀드리는 거고, 또 하나는 그리고 가끔 이런 일 겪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상폐에 이런 실질심사위원회 이렇게 들어갔다가 풀렸을 때의 패턴. 예, 풀렸을 때의 패턴. 그러니까 거의 지옥과 천당을 왔다 갔다 하는 패턴이죠. 그러니까 이 상폐에 들어갔다가 실질심사 들어갔다가 이게 이렇게 풀렸을 때 그 사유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근데 5개년도 연속 적자라서 상폐를 들어갔다가 풀리는 회사의 패턴은 딱 요런 패턴들이 많아요. 풀리고 나서 급등하는 이런 형상들이 많거든요. 근데 횡령을 하거나 어떤 그런 회사의 개별적인 어떤 사유 때문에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그냥 이거는 어느 정도 예상된 거잖아요. 계속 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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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자 예상됐던 상폐 실질심사위원회 들어간 거. 근데 이런 거 말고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이유가 아니라 뭐 횡령, 어떤 부분 사건, 어떤 뭐 검찰 구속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뭐 거래 정지, 이런 종목은 거래 정지가 풀리면 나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헷갈리셔갖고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어떤 거래 정지가 들어간 다음에 풀리면 아 이거 이런 날아가는 패턴을 보고 아 이거 내 거 날아가는 거 아니야 하면서 또 내려가는데 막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이렇게 갈 수 있는 패턴인데 풀리자마자 무서워서 그냥 팔아버리는 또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경험했을 때 보면 그렇게 두 가지 형태로 많이 나눠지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번 설명드리려고 이 자전거주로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저 같으면 이 자전거주는 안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아예 말씀 안 드리려고 하다가 그냥 이 패턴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정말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지금 차트만 봤을 때는 우상향 곡선을 또 그리고 있으니까 따라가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문가님, 그리고 원자력 관련해서 근데 바이든 인프라 정책 수혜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나중에 선반영하고 나중에 명분을 찾는다고 말씀을 하시긴 하셨지만 이 종목들 그럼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나요?
네.
장기적으로 봐야 되나요?
일단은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은 대부분 다 <clears throat> 단기적으로 봐야 돼요.
네. 단기적으로.
예. 그러니까 원자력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중국에서도 저탄소 어떤 것들 때문에 원자력을 좀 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미국에서도 그 부분을 좀 포함하려고 한다라고 하면 지금 1파 상승이 나왔잖아요. 지금 1차 상승이 나온 거거든요. 조정이 나왔다가 2파 상승 나올 수 있어요. 뭐 3파 상승도 나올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의 기술적인 부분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실적을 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기술적인 어떤 1파, 2파, 3파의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보자. 그 차트로 보여드리면
네.
올라가 있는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한전KPS 지금 1파 상승 나온 거예요. 1파 상승 나오고 지금 여기 조정 이쁘게 받으려고 지금 눌리고 있죠. 눌리고 나서 이 원자력 관련주가 힘이 어느 정도 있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2파까지만 갈지 아니면 1파에서 여기서 죽을지 아니면 조정 받고 2파 갔다가 3파 조정 받고 3파까지 갈지. 그러니까 1파, 2파, 3파로 갈지 2파까지만 가고 죽을지 이런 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시장에서는 이걸 가지고 뭔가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평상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대신에 이 종목이 실제로 지금 원자력은 대세가 아니에요. 신재생 주식에서 대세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산업에서는 핸드폰이 막 개화됐을 때 그때 핸드폰 관련주들이 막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근데 원자력 같은 경우는 이미 유행이 예진작에 지나갔어요. 예진작에. 예진작에 지나갔고 이 원자력의 유행은 보시면은 이 회사들의 유행은 이때잖아요. 이때. 야, 이게 지금 이만큼 내려와서 여기서 지금 원자력이 다시 출발할 수 있을 것 같나요? 이게 절대 아닙니다. 이거. 그냥 이 안에서 그냥 기술적으로 올라와 봐야 어느 정도 올라오는 이 1파, 2파, 3파 올라와 봐야 이 절반도 못 올라와요. 절반도 못 올라오고 아직도 이게 완벽하게 돌지 않았어요. 이렇게 돌아서 힘을 모으지 않았고 아직도 내려가고 있는 추세예요. 그중에서 이제 어떤 지금의 어떤 주식시장의 상황 때문에 내려타고 있는 이 이렇게 힘을 내려타고 있는 이 힘 속에서 반등이 나온 거죠. 꺾었다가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 부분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여기서 욕심 너무 많이 부리지 말고 그 미국에서 원자력을 뭘 하든 뭐 중국에서 원자력을 뭘 하든 이 원자력은 이미 힘을 잃었기 때문에 대세로 뭐 어떤 주도주로 가거나 할 수가 없다. 그냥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그냥 옹기종기 옹기종기 그 안에서 두더지 게임을 하자. 그냥 두더지 게임을 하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신광섭 전문가가 요즘 시장은 먼저 움직이고 나중에 명분을 찾기 때문에 종목별로 기술적으로 또 단기적으로 대응하자라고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시장을 명쾌하게 정리해주시는 우리 신광섭 전문가인데요. 전문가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 노란톡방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노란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종목의 제왕 신광섭이라고 검색을 하시거나 아니면 핸드폰 카메라로 아래 보이는 QR코드 스캔하시면 링크가 뜨는데요. 그 링크 통하시면 한 번에 아주 쉽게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